사람들마다 각자 저마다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맞는 일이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맞지 않고, 어떤 사람에게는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말이 될 뿐 아니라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제가 보기엔 문제가 없어 보이는 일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문제가 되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각자가 살아가는 그런 삶의 기준과 생각과 가치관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생각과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 공동체를 이룬 교회 안에서는 그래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에 대해 소통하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과 주장을 내세우다 보면 큰 불협화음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일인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생겨난 conflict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공동체를 어렵게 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그와 반대로 전화위복이 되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Conflict를 어떻게 딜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다루는 데 있어서 보이지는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기준 삼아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사람들의 말과 사람들의 시선을 더 의식한 나머지 사람들의 판단의 기준으로 문제를 다루다가 결국 교회가 더욱 곤경에 처하게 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있는 곳에 또 그 공동체가 성장해 가는 데 있어 반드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며 당연한 일입니다. 누구나 마찬가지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성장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기준이 있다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믿고 따라야 하는 기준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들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이 주신 율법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준이 되는 말씀을 이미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Back to the Bible, Back to the Scripture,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르는 것보다는 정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르는 것보다는 인간들의 생각과 감정과 우리들의 판단과 우리들의 경험을 그런 것들을 기준을 삼아 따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편의에 따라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기보다는 사람들의 눈을 더 살피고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며 사람들을 더 의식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치우침이 없이 공의를 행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임에도 불구하고 거짓 소문이나 잘못된 근거 없는 가짜 뉴스에 더욱 귀를 기울이거나 진실이 아닌 확인되지 않은 그런 것들에 대하여 소문을 내고 거짓 증거까지도 위증까지도 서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로 인해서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하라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판단의 기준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동안 믿음의 여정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일들을 경험하면서 어떻게 교회 안에서 세상의 방법보다도 더 못하게 처리를 할 수 있을까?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얼마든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일들을 왜 세상의 법정에까지 가지고 가서 세상의 판결을 받으려고 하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적이 많았습니다. 우리에게는 공의로우시며 정의로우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범죄를 고발하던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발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웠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바람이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리대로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고 있다고 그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진리를 거스리는 악인을 결코 의롭다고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참과 거짓이 뒤섞이고 선과 악이 뒤바뀐 것처럼 보이는 현실 속에서 그 어떤 악과 어둠을 허락하거나 타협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 소유를 나누되 가난하다는 이유로 불의하게 두둔하지 않고 공정하게 대하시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려야 하는 참된 자유와 안식을 위해 엿새 동안은 일하지만 일곱째 날에는 쉼을 얻고 안식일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살 뿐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다른 우상을 섬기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임을 십계명의 제일 계명으로 주시기까지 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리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성품이 그대로 묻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그대로 전부 녹아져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품이 그를 통하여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따르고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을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그 말씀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분, 그분의 성품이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를 통하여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늘 남에게 받기만 하던 사람이 이제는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자기 애로 가득한, 그래서 자기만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는 관심도 없었던 그 사람이 이타적이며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 살던 사람이 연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아보고 돌볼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길로만 향하던 사람이 이젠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삶의 목적과 방향을 찾게 될 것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으로 베풀며 살아갈 줄 아는 그 사람이 부자인 것이죠. 세상의 방식과 세상이 말하는 상식을 거슬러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세상 사람들이 무엇라고 말할지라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사람의 말이 기준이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어떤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며 진리 가운데 거하고 진리만을 사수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